안녕하십니까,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 오늘은 카페 회원님들이라든지 또 유튜브 댓글에 대기업이 중고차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거는 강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 전화 한 통씩 오더라고요. 야, 이제 중고차 시장 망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도 물어보고, 막대한 자본으로 중고차 시장에 폭격을 내리겠다, 현대자동차에서 30조 원을 투자를 한다고 그런 기사까지도 봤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좀 약간 달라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레몬마켓이라고 하는 게 중고차 시장이잖아요. 구매자보다 판매자가 정보가 더 많고 좋은 차를 만나는 것보다 좋은 딜러를 만나야 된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 시장은 90년대, 80년대에 멈춰 있다. 소비 수준은 이만큼으로 올라갔는데 중고차에서 종사를 하시는 분들의 수준은 발끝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이 할 수 있는 어떠한 특정 매뉴얼들, 예를 들어서 K카에서 하고 있는 거 있죠. 뭐 3일 책임 환불, 뭐 또는 뭐 보증 warranty, 얼마 정도 금액을 내면 warranty를 연장해준다. 그런 마케팅을 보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따라들을 하세요. 실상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니네 밥그릇 다 뺏길 텐데 이제 뭐 중고차 시장 끝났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만약 내가 내 돈벌이를 생각을 하고 중고차 시장의 진출에 대한 내용은 난 벌써 1년 반 전부터 알고 있었다. 솔직히 당연한 거 아니냐. 중고차에서 시장이 더 커졌어요. 이제 각종 이제 사적으로 만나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저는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되려 더 반갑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 왜냐면 그분들은 신차를 거래를 해왔던 데이터들이 정확하게 다 있어요. 차를 잘 몰라서 신차를 사시는 분들에게 중고로 갈 수 있는 발디딤돌을 해줄 거라 생각을 해요. 저희 쪽으로 유입이 되지는 않더라도 중고차 시장에서 선한 영향이 바람이 불면 레몬마켓 같았던 이 시장 자체도 조금 더 투명하게 바뀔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번, 1000번, 10,000번 환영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걱정들 해주시니까 제가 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 몇 개월 전이었죠. 예, 몇 개월 전이었는데 그 호주에 계셨던 고객님이셨어요. 근데 이제 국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국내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서 중고차를 거래를 할 때 말씀해 주신 게 너무나도 기억이 남더라고요. 혹시 강 대표님 RWC라고 혹시 아세요? 라고 여쭤보더라고요. 제가 RWC가 뭐죠? 레이싱카인가요? 이렇게 <laughs> 물어봤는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고 저희만의 어떠한 사업적인 부분에 고수하고 있는 게 공정이잖아요. 그거는 이미 이제 주변 국가에서는 30년 전부터 진행이 되고 있었대요. 그 말은 뭐냐? 정보기관에서 자동차를 거래라는 거는 안전과 직결된 기계장치라 생각을 하고 정밀하게 검수를 받은 차가 아니면 중고차 거래가 안 된다 라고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RWC라는 게 성능점검 기록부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성능점검 기록부는 문제가 되면 그냥 표기만 하고 말잖아요. 근데 이 RWC라는 이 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돼 있으면 합격을 안 시켜줘요. 그러면은 그 차는 중고차 거래가 되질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잡아놓은 그 표준본에 합격을 해야 그 증명서를 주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딱 처음에 딱 듣고 어떤 그 특정 언론 잡지에서도 제가 이 인터뷰를 했었고, 모 유튜브에 나가서 제가 이제 게스트로 나가서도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5년 전이죠. 한 5, 6년 전에 이제 제가 중고차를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정비 부분에 대한 게 좀 약간 소홀을 했고, 그 부분으로 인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저희 쪽에서 직접 이제 유입이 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절대 결단코 본인 부주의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굉장히 큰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고속도로에서. 근데 저는 그때 딱 느꼈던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이 다루고 있는 이 자동차라는 게 돈벌이 수단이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했다가는 진짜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고 나면은 내가 이 사람을 죽인 걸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좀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한 3개월 정도 일은 쉬었었는데, 그렇게 저는 공업사를 뚫기 시작을 했고, 많은 고래업체를 돌아다니면서 단가를 맞추고, 아직까지는 자리 잡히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어떠한 그런 기반을 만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처음에 가졌던 그 생각과는 변함이 없고요. 네, 항상 그렇게 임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대기업이 진출을 한다고 했을 때 또 한편으로 좀 걱정스러웠던 게 뭐냐면, 중고차 평균 시세를 망쳐놓을까봐 솔직히 좀 겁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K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뭐 인증, 보증 해서 여러분들도 뭐 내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라도 돈 100만원, 돈 150만원 더 주고 사는 겁니다. 사람이라는 게, 사람 심리라는 게 더 안전하잖아요. 대기업이니까. 근데 현대차도 그렇게 안 할 거라는 법은 없어요. 어떠한 매뉴얼이 정해졌을 때 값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값이 올라가는 동시에 자동차 시세마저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각자의 주머니 형편이 있어서 접근하시는 게 중고차 시장이잖아요. 그런 부담감까지도 모든 게 다 소비자 몫으로 돌아갈까봐 그게 좀 약간 걱정스럽긴 합니다. 그 외적으로 다른 거는 없어요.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매뉴얼을 제시를 해줄지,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그 선한 영향을 받아서 따라해서 조금 더 투명한 시장이 될지 심히 기대가 됩니다. 자, 좀 답변이 좀 됐을까 모르겠습니다. 좀 뭐 앞으로 좀 더 좀 소통할 수 있는 정직한 놈들이 될 거고요. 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이 가족의 재산이자 행복입니다. 그리고 기도할게요. 먼 곳에서 당신의 가는 길에 항상 축복과 영광만이 가득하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